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사주를 이제 그 육십육 세 남자 누구냐 하면은 김평일. 그러면 김평일은 누구예요? 김, 김정일의 동생이죠. 이복 동생. 자, 그 이복 동생이라는 그 자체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하면은 이 무술이라는 자체가 뭐예요? 어머니가 둘, 둘로 나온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 사주의 어떤 부분 보면은 뭐예요? 밑에 전부 다 다가 뭐예요? 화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명 뭐라 그래요? 화토중탁. 화토중탁은 뭐예요? 종교사주가 되죠. 어디로 가야 돼요? 산으로. 그래서 이제 이 속세를 떠나가지고 산으로 갔다. 어디로? 역마가 여기에 월지에 역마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해외로 나, 해외로 속세를 떠났다. 이렇게 이제 비유해 줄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 언제 이제 돌아올 것인가? 자, 인이 우리 한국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인신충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역마가 되니까 움직인다. 그 다음에 인과 뭐예요? 인오술 화국이 됐어요. 그죠? 인수가, 인수운이 왔어요. 인수운이 오면 어떤 현상이 나와요? 인수운에 고향을 찾고, 고향을 찾는다. 우리가 이제 보통 보편적으로 이제 그 해외에 나가 있는 자식이 그 부모가 이제 와가지고 우리 아들 언제 소식 오겠냐 할 때 어떤 운이 와줘야 돼요? 인수운이죠. 인수운에 뭐예요? 만약에 화로 인수가 같으면 뭐예요? 전화가 이제 전화 연락이 온다. 왜? 인수운에는 엄마가 보고 싶고 고향이 그립고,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 나가 있는 사람들이 언제 소식 올까 할 때 인수운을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육십 대면은 인수운인데, 자, 언제? 그러면은 이 자체가 이제 올해가 이제 기해년이에요. 그죠? 해가 뭐예요? 해외에 있다가 이내 한 목이 됐고, 목이 뭐가 돼요? 화로 변했잖아. 목이 관이 화로 변했으니까 이제 인수운이 왔단 말이에요. 그죠? 네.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관 때문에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죠? 관은 누구예요? 관은 자식이잖아. 형님의 자식도 누구 관이 돼요, 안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김정은의 어떤 부름을 받고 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죠? 네. 근데 과연 이렇게 됐을 때, 자, 올해가 이제 해, 자, 추, 인이 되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이 사람은 뭐예요? 올해 내년 이 축, 축 때는 또 뭐 어떻게 돼요? 오축 탕화에 걸려버린단 말이에요. 인오축에 탕화. 그러면 뭐예요? 속이 어떻다? 답답하다. 또 해외 나가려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그때 마음 먹고 언제 또 나간다? 이 인때 또 해외 나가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이, 이 묘목이 또 여러 가지로 이제 운이 이때부터 운이 안 좋은 운으로 흘러가 버려요. 왜 그러냐 하면은 해자축으로 이렇게 하니까 뭐예요? 오히려 뜨거우니까 물을 만나니까 좋아요, 나빠요? 좋죠. 그래서 이제 이따가 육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안 좋다. 그죠? 언제 목숨이 다할 건가? 자, 진술충이 와버렸어요. 그죠? 이래 되면 어떻게 돼요? 위장에 어떤 문제가 생기죠? 위수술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때, 그러니까 팔십까지 어디로 가 있어야 된다? 해외에 나가야 돼요, 이거. 다시 한 삼 년 있다가는 해외로 나간다. 해외 망명, 망명하는 것도 해외에 나가는 거고, 그죠? 그 결과적으로 이제 그 북한에서 살 수가 없고 삼 년 뒤에는 이제 뭐야? 해외로 다시 나간다. 이렇게 이제 결론 내리겠죠. 예. 뭐 질문 있어요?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